제이미가 늘 강조하는 거, 그냥 놀면서 시간당 돈이 꽂히게끔. 그냥 이거는 크모, 뭐 기타 온라인 알려주지 않는 정법들이에요. 그러니까는 이런 것들은 여의도 실생활에서 얻어낸 아이템들이니까 빠르게 실전 머니 플레이를 하고, 그러면 애덤 고민부터 빠르게 필승법 나열해주고, 자, 애덤 고민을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백 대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필승법을 늘 나열을 해주고 있으니까는 애덤의 아젠다, 어떻게 더 성과를 올릴까? 코로나 이전의 매출과 코로나 이후의 매출에 대해서, 코로나 이전은 거짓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 이후에 매출에 대해서 재무제표나 케이피아이나 아니면은 이 년치 결과값을 주셔야 제이미가 좀 더, 요거는 일 대일로 한번 제가 컨설팅을 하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어떻게 더 성과를 올릴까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필승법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온라인, 아이티, 자, 아이티라고 하면 개발자, 그 다음에 어떤 어플리케이션, 그 다음에 mainnet, 그 다음에 블록체인 서버 이런 거에만 치중이 되어 있는데, 저 개발자 출신 아니고 저 디자이너 출신 아닙니다. 하지만 식스맵에 근거하여 모든 장르를 다 할 줄 알아야 되고, 다 여러분들은 대표이기 때문에 과연 내가 아이티 사업을 준비하고 있는지 없는지를 생각을 해보고, 막연하게 모르겠다 그러면 코워킹 시작하기 전에 한 시간 일찍 오십시오. 재미가 없습니다. 저스틴한테 물어보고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 나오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개발자 출신이 아니고 디자이너 출신이 아니고 아이티를 준비하지는 못했지만은, 저는 여러분들한테 빠른 필승법을 전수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미래 산업에 온라인으로 내가 해먹을 수 있는 거, 미래 산업에 아이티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떤 거부터 해야 되냐? 정부 과제에 지원을 해서 개발자와 친해지기, 개발자, 개발자. 그 다음에 어플리케이션 기획하기. 이번에 그 세 명 개발자가 아니지만 육 개월 동안 우주 그리고 ideation하고 결국 한 장짜리 one paper가 나왔는데, 신바도 얘기를 좀 해주시죠. 너 세상 나잘난 그 린나인 수제 천재였다고 자기가 얘기를 하는데, 어떤 거에 깨달았고 어떤 거에 무너졌고 어떤 걸로 했는지.
이 성사모 코워킹이라는 프로그램에 와서 제이미에게 얘기를 듣고 엄청 깨지고 울진 않았어. 엄청 깨지고 반발심으로, 처음에 반발심 들었어. 아, 뭔데 나한테 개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반발심이 들었는데 정말 있다 보니까 맞더라고. 나중에 진짜 다 인정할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구체적으로 내가 앞으로 다음 스텝에 무엇을 해야 되고 그 다음 스텝에 어떤 것을 해야 되는지 정확한 로드맵을 제시해준 사람이었어요. 그랬기 때문에 내가 행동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제이미처럼, 제이미와 같은 수준에서 내가 같이 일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역량을 보유해야 할 것인가, 거기에 대한 비전도 제시를 해주었기 때문에 나는 성사모 오지 않았다면 이번에 뭐 예비 창업 패키지 프로그램 절대 나는 내 혼자 쓸 수 없었을 거라고 생각해.
오케이, 다음 아젠다 넘어가겠습니다. 그 성과를 어떻게 올릴까는 아이티가 정답이다. 그래서 크게 이런 걸 추천해주고 싶어. 성사모는 인건비가 없어. 티에프팀을 구성한 다음에 어, 호린미트에 대한 어플리케이션도 개발하고 호린미트에 대한 웹 서버도 개발을 하고 어떤 것들을 구축을 한 다음에 그거에 대한 앱 마켓에 대한 것만 커미션을 주는 거야.
음. 오.
좋은 인재들이 있잖아.
어, 너무 좋아.
그래서 팔리는 거에 대한 것만 챙겨주는 거지. 다 생계형들 아니야.
음. 음.
그게 coworking인 거고.
음.
그래서 정말 슈퍼 씨이오라고 하면은 휴지라도 판매를 해서 이거를 가져갈 수 있는 자격이 조건이 돼야 된다고 항상 얘기하는 게 성사모 정신 enterprise. 사교 모임 중에 제가 말했죠. 여자랑 희희닥거리거나 맥주 먹는 그런 모임은 빨리 탈퇴해야 된다고. 그리고 두 번째, 리더의 부족은 어떻게 채울까? 체력, 독서, 씨이오 수업인데, 씨이오 수업은 제이미가 온갖 대한민국 씨이오 수업과 외국 런던과 유럽에 관계된 스타벅스 계열사 모든 수업을 다 들어봤는데, 리더의 부족은 어떻게 채울까가 체력, 독서, 씨이오 수업은 맞는 말이지만은 절대적인 시장 트렌드 섹터에서 틱톡이면 틱톡, 릴스면 릴스, 모든 인터넷 바이럴부터 모든 것을 리더는 알고 있어야 된다.
음.
그러니 막말할게. 너도 잘못된 거야. 급풀 나와서 엉덩이 붙인 다음에 벌써 틱톡에 대한 거에 제이미가 해서 광고회사 출신 오너가 와갖고 킥 다운 했어 안 했어요? 그 얘기해 주십시오.
나 앞으로 나, 나, 나 말을 잘 못하겠네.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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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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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A 판매하고 B 제안하고 C 갖고 온다고 얘기를 하는데, 늘 제이미가 얘기하는 A, B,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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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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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C. 그러니까 A, B 둘 다 한다. A와 B와 C를 나열을 해야 되는데, A, 이 C를 결제할 수밖에 없는 상위 포식자, B, C를 얻기 위해서 B를 결제해야 되는 브릿지, C는 A를 위해서 C를 결제해야 되는 상위 포식자를 렌더링할 수 있는 친구. A, B, C, 내 산업에 대해서 내가 과일을 팔든 커피를 팔든 육류를 팔든 내 사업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일 사분기, 이 사분기, 삼 사분기, 사 사분기까지 나의 상위 포식자, 그 상위 포식자가 C를 얻기 위해서 B를 결제해야 되는 거고, B가 A한테 C한테 혜택을 갖기 위해서 C를 설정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이거는 크몽, 뭐 기타 온라인 알려주지 않는 전법들이에요. 그러니까는 이런 것들은 여의도 실생활에서 얻어낸 아이템들이니까 A, B, C를 정확하게 설정을 하면은 제이미가 늘 강조하는 거, 그냥 놀면서 시간당 돈이 꽂히게끔 그냥 어쩔 수 없이 결제해야 돼. 어쩔 수 없이. 왜냐? C를 얻기 위해서. 그래서 B를 박아놓는 거죠. 그래서 A, B, C를 해야 되는 거고, 리더라고 하면은 성사모는 리더가 아니라 리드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리더가 되기 위한 함량 조건은 저도 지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공부? 저는 이제 조금 더 이제 큰 볼륨을 만지기 위해서 이더리움 기반, 리플 기반, 그다음에 메타버스 기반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데, 틱톡도 제가 공부를 한 게 저는 그 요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틱톡을 괜찮은 거를 다 스크립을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괜찮은 것들을 다 하고 이거에 대한 링크 링크 링크. 그러니까 틱톡 지금까지 제가 만 개 영상을 봤어요. 만 개. 여러분들 틱톡 만 개 영상 봤어요? 안 봤죠? 그래갖고 광고회사 사장이 와갖고 저한테 뒤지게 혼났는데, 물론 이제 그분도 나보다 형님이고 광고업계에서 유명하신 분이 면은 완탑인데, 요즘 광고회사 사장들이 그냥 너무 말을 쉽게 틱톡 마케팅 해드릴게요, 릴스 마케팅 해드릴게요, 쇼츠 미디어를 미디어 섹터에 대해서 정확히 흐름을 알고 있지도 않으면서 제안서를 주고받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떤 걸 꼭 해야 되냐? 리더의 조건은 직접 해야 돼요. 저는 제가 직접 다 해요, 내가. 그래서 성사모도 피곤할 수 있는데 내가 직접 다 시키고 직접 다 시키고 직접 다 시키고 직접 다 시키고 좀 늦게 올 뿐이지, 회사도 내가 직접 전부 다 밑구녕까지 불 쑤셔 본 다음에 이것이 내게 돼야 돼. 그죠? 그게 리더의 자격 조건인 것 같아요. 예. 보세요. 캐논이 잘 나오는지 소니가 잘 나오는지 뭐가 잘 나오는지 아이폰이 잘 나오는지 뭐가 잘, 전부 다 내가 해야 돼. 전부 다. 전부 다. 어느 정도 로직이 나오기 전까지, 알고리즘이 나오기 전까지, 나만의 루틴이 나오기 전까지는 모든 걸 내가 직접 해보고 그거를 업무별로 일 인 기업은 연습하는 거야. 그 다음에 티에프팀끼리, 그 다음에 부서에다가 전달을 해야 아, 우리 대표님이 다 알고 있구나, 그래서 빨리 해야겠구나 라는 위기감을 줘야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알죠? 내가 강조하는 거는 애덤한테도 감히, 자회사 모회사가 있는 칼한테도 감히 내가 얘기하는 거는 직접 해봐라. 직접 하는 거야, 직접. 아니면 시간이 없다고 하지 말고 새벽 열두 시에 찬물로 샤워하면은 정신이 말짱해. 빤스만 입고 딱 앉은 다음에 내가 직접 해보는 거야, 직접. 직접 해봐야 회의에서 성공하고 그 회의를 성공적으로 내가 이끌지. 근데 내가 직접 아니하고 하라고 했을 때 과연 그게 될까? 과연? 첫 번째 과연, 두 번째 우연, 세 번째 설마. 세 개가 되면 망해요, 사업은. 그래서 리더의 자격 조건은, 독서는 서점에 가서 엄청 큰 박시한 포엑스라지 옷을 입고 서점에 가서 만 권의 책을 읽어요. 한 장르를 파겠다고 하면은. 그래갖고 서점에서 책을 많이 읽는 편이고, 그 다음에 씨이오 수업과 대학원 경영 이런 수업은 내가 봤을 때 좀 잔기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산업이 접혔어요. 빵! 접혔다고, 산업이. 원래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먹거리가 이렇게 됐는데 코로나 때문에 반이 접혔다고. 먹거리가 없어진 거야. 그리고 테크놀로지 기술로 우뚝 서야 돼. 이렇게 우리가 먹거리가 있었는데 우리가 먹거리가 이랬어. 다 먹을 수 있었어. 근데 접혔어. 그리고 기술로 우뚝 서야 돼. 그래서 아이티에 간과하지 말아라.
그래서 온라인으로 적어보고 해보고 가장 강조하는 건 식스맵, 그 다음에 workspace, 다양하게 스펙트럼을 넓혀서 얘기하는데 이 모든 부담감과 압박감을 느끼면 내일 아침에 공황장애 오는 거야. 매주 그냥 와서 제이미가 어떻게 진행하고 팀들이 어떻게 돌아가고 봐봐. 이제 오늘 처음 왔지만은 알 수 없는 게 슉슉 돌아간단 말이야. 정부 지원 사업, 막 무슨 돈 무슨 돈 이런 것들을 workspace로 장착한 다음에 하나씩 준비해 나간다. 넘어갈게요. 영업 사원을 교육할 수 있는 프로세스와 자동화 관리 시스템은 애덤이 잘하고 있는데 좀 더 잘하려면은 이십 대의 영업 조직이나 셀링 조직이나 판매, 방문 판매 상위권에 있는 친구들과 생태계를 만든 다음에 이 공간 안에서 그들한테 꾸준히 영업을 할 수 있는 툴을 제공해주고 그 신흥 리더 이십 대 애들이 어떤 방법과 어떤 동기부여를 주는지를 토에 대해서 테이블을 깔게 해야 돼. 그래서 저 친구가 원하는 거를 끌어내주고 도와주고 그게 엠오유가 돼야 되는 거야. 저는 코워킹을 하면 아 입맛이 없어. 나만, 나만 그런 건지.
나도 나도 별로 없어.
아.